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배만 문지르는 것이 아니라 머리를 케어를 하고 있거든요. 두피 웰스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기존에 이 웰스파 사용하고 계신 디바이스 필요하고요. 전용 젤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둘 중에 하나만 사용할 거예요. 원형 세럼을 사용할 거고요. 에이지락 뉴트리올 scalp and hair 샴푸를 사용할 거예요. 두피를 젊게 해주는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샴푸를 사용하고 있고 향이 진짜 좋아요. 향이 고급 스파 받는 그런 향이거든요. 사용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제로리빙 걸 쓰는데 이게 뚜껑이 있어서 좋아요. 어디 여행 가거나 아니면 1박 2일로 갈 때 넣고 뚜껑 있으니까 잠궈서 가기가 좋더라고요. 우선 전용 젤을 만들어 볼게요. 여기에 샴푸, 본인이 샴푸 사용하는 만큼 원형 세럼을 넣어주면 됩니다. 이 세럼을 넣는 이유는 피부 보습을 하는 것처럼 두피도 피부예요. 피부 보습과 동시에 가장 중요한 웰스파, 이 전도를 잘 해주기 위함이거든요. 길쭉한 activating 젤은 조금 끈적한 제형이잖아요. 근데 이 원형 세럼은 어때다 보니까 물처럼 잘 섞여요. 추천합니다. 만든 전용액에 물을 조금 넣어요. 그리고 흔듭니다. 흔들 때 여기 두피 가르마 내셔서 이렇게 수그린 상태에서 사실 하게 되면 내려오거든요. 그래서 그냥 사실 묻히기만 하면 돼요. 어떤 방법이 있는 거는 아니고요. 이렇게 잘 묻혀지죠? 흘리고 흘리고 이렇게 여기 이걸 할 때 가르마 묻히고 손가락으로 따라서 묻혀주면 좋아요. 하다 보면 요령이 생겨서 빨리 하게 돼요. 보이시나요? 끝! 이렇게 하면은 다 묻혀진 거예요. 여기서 저는 손가락으로 조금 사이사이 이렇게 조금 버무려줘요. 버무리고 이 상태에서 물을 조금 스프레이를 뿌려줘요. 스프레이 안 해도 되고 물 분무기 사용하셔서 뿌리하면 끝이에요. 너무 쉽죠? 이제 웰스파를 사용해서 갖다 대면 돼요. 저는 두 개를 가지고 있어서 두 개를 사용하는데 한 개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하나만 쓰셔도 됩니다. 저는 끼고 정수리에 갖다 대고 하나는 옆에 이렇게 갖다 대고. 사실 방법은 없어요. 출산하고 머리가 많이 비었었는데 진짜 많이 났어요. 좀 더 뿌려줘요. 진짜 너무 시원해요. 지그시 눌러줘도 너무 시원한데 끝이에요. 이렇게 두피를 다 한 상태.
젤을 이렇게 짜서 섞어서 바르고 이렇게 딱 낑구고 V라인 만들기. 진짜 너무 편해요. 이렇게 끼어 있으면. 이렇게 해서 목이 진짜 시원해요. 쇄골을 저는 좀 잘 풀어줍니다. 쇄골이 쓰레기통이거든요. 상체 관리를 할 때 쇄골을 꼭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. 웰스파가 하나라면 하나로 푸시면 되겠죠? 이렇게 돌돌돌돌 풀어주시고 목 라인 한 얼굴 면적당 이게 하나가 다 감싸니까 너무 편하고 시원해요. 양쪽당 2분, 2분씩만 풀어도 좋거든요. 이거는 할 때 같이 하셔도 좋고 머리를 다 감고 수건을 감은 상태에서 목이랑 어깨를 풀고 머리를 말리셔도 상관없어요. 순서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하고 이제 그럼 머리를 감으러 갔다 오겠습니다. 네, 머리를 말리고 왔습니다. 진짜 너무 보송하고 냄새도 향이 진짜 좋아요. 온 방에 퍼지는 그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머리를 말리면서도 느끼지만 여기 보면 제가 여기가 완전 빵꾸 났었거든요. 출산하고 진짜 많이 메꿔졌죠. 출산 후 다이어트를 하면서 영양이 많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머리도 많이 났지만 이 두피 웰스파를 하면서 제 정수리가 좀 많이 좋아지는 걸 느껴요. 진짜 많이 빠졌었거든요. 이쪽도 이렇게 많이 났고요. 그래서 두피 고민 있으신 분들, 그리고 웰스파를 이미 소지하고 계신데 몸에만 문지르고 계시다면 두피에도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